아이고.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화요일 저녁인데, 방금 아이고 고기 받으러 갔다가 멀리 갔다 왔더만 허리가 아파 죽겠네. 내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돌돔을 좋은 걸 받아왔습니다. 오늘 이제 4월 30일입니다. 내일은 5월 1일이죠. <laughs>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 하니, 제가 뭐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5월 1일을 기점으로 해서 많은 고기들을 이제 떠나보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손질하고 있는 전어도 마찬가지고, 또 감성돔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또 잠깐만 전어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오늘은 전어 이야기만 할게요. 전어 이야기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넙떡하게 좀 큰 전어를 떡전어라고 우리 지역에서는 이야기를 하는데, 오,
저 뒤로 넘겨라. 저래가 안 되면 놀래가.
돌돔이 앞에 놀래가지고 커다란 육자 백돔이 하나 들어왔거든요. 뭔가 정신이 어수선했죠. 아, 돌돔이 수조에 딱 들어오니까 다른 돌돔도 있고 참돔도 있고 하니까 놀래가지고 순간적으로 뭐 버둥거렸어요. 뚜껑, 비가 좀 떨어지더라. 뚜껑 덮고 차양막을 좀 치놨습니다. 이렇게 큰 전어를 <laughs> 떡전어라고 하는데 넙떡하게. 지금 이제 아까 제가 이제 5월 달부터는 좀 이별을 해야 되는 고기가 좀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4월 달부터 쭉 이어져 오는 것들도 있고 5월 달부터 이제 신설되는 것들도 있고 그렇죠. 대표적인 게 이제 쥐치, 그 다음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볼 수 있는 것 중에서 대표적인 게 쥐치, 그 다음에 전어, 감성돔이 그렇습니다. 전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배를 갈라보면 요 뭐 내장 안에 알이나 정소가 이렇게 가득 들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고기 자체가 알이 엄청나게 이제 비대해지는 그런 생선은 아니기 때문에 알이 들어가 있더라고 하더라도 산란을 하기 전까지는 그런 대로 육질이 좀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잘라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뱃살이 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잘라낼게요. 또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정소가 있죠. 그렇게 보시면 정소가 상당히 많이 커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계속 손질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그 정소나 알이 상당히 커져 있더라도 완전 산란을 하고 완전 방정을 하기 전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 육질이 유지가 돼요. 산란을 하는 것도 뭐 얘들이 산란을 할 때 뭐 한두 시간 만에 산란을 하고 끝내는 것도 아니고 며칠에 걸쳐서 이렇게 산란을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엄청나게 이렇게, 아니, 이건 알이죠. 이 과정에서 엄청나게 이렇게 체력 소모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까지 포란을 하고 있을 때까지는 그런 대로 육질이 괜찮으니까 드셔도 괜찮은데, 이게 이제 5월달 접어들으면 이제 차츰차츰 이렇게 한 마리씩 산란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뭐 금어기라서 못 잡는 것도 있지만 솔직히 맛도 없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금어기가 풀리고 나면 다시 잡아 먹어야 되겠죠.
한 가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금어기가 풀리고 나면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래도 이제 회복이 좀 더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먹는 거는 그렇게 추천 안 하는데 또 그때 되면 워낙 많이 잡히니까 또 저렴한 맛으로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고, 그 대신에 단순히 회로 드시는 것보다는 뼈채 이렇게 새꼬시로 썰어 드신다든지 뭐 전어 회무침을 해 먹는다든지 그렇게 드시는 게 좀 낫겠죠. 아무래도 이제 전어 산란기가 5월 이제 금어기가 5월 1일부터 7월 15일까지인데 7월 16일 날 이제 바로 잡아 먹을 수는 있지만 기름기가 떨어져서 이제 맛이 아무래도 떨어지는 시기니까 뭐 구워 먹는다든지 회무침으로 먹는다든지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가 싱거워요. 싱거울 수밖에 없어. 산란을 마치고 기름기가 다 빠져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이렇게 알이 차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고기가 싱겁고 맛이 떨어집니다. 살이 다시 오르는 가을에 드시든지 안 그러면 이제 봄에 드셔야 되는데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전혀 이제 구경 못하니까. 자, 이렇게 손질이 됐습니다. 들어가서 올해 이제 마지막 전어, 가을에 또 먹을 거니까 마지막 전어는 아니고 올봄 마지막 전어 한번 손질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보시면 이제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배 쪽에 잘 보이십니까? 이 기름기가 보이죠? 이렇게 딱딱 이렇게 줄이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상당히 기름지고 맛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전어 한번 손질 한번 해봅시다. 압박을 가하면 뒤쪽으로 피가 조금 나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어쩔 수 없죠.
당신 술 먹을 거야?
나? 아, 힘든데 오늘.
그럼 먹지 마라. 나 먹어야 돼.
<laughs> 조금 큰 거는 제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작은 거는 새꼬시를 썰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살찌다 전어.
돼지 대 돼지.
아, 살찌다. 전어가 <laughs> 가을 전어보다 봄 전어가 맛있어요. 내가 몇 번을 갖다가 열을 골백 번을 이야기하잖아. 가을 전어보다 봄 전어가 맛있습니다. 산란을 하기 위해서 살을 이빠이 찌운 이빠이. 와, 요거는 진짜 기름이 좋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요거는 확실히 기름이 좋죠.
살 색깔도 다르지.
기름이 녹아가고 뽀얗잖아.
와, 요것도 봐라. 이런 건 진짜 맛있겠지?
응.
전어 새꼬시 뭐 쓰는 방법이 있나? 요렇게 썰으면 되지.
이거 기름 봐.
와, 이거는 살찌갖고 기름도 진짜 좋네.
이야, 장난 아니다. 내 거.
요것도 미끄럽다, 고기가.
응, 그래 보여.
살찌가지고. 반씩 이렇게 해서 얹어주면 되겠죠. 와, 이건 진짜 기름지다.
응.
와, 끝장날 것 같은데, 이거는.
기름이 다르다니까. 우와. 우와. 우와.
이 와사비 딱 얹어가지고,
우와. 색깔 차이 봐. 침 흘리면 안 돼, 벌써부터.
와사비 찍어가지고 딱 먹으면 막 끝장나겠죠. 아, 근데 이 아쉽다.
뭐.
이번에 전어 많이 묵다, 이거 우리 송대미 성포 판장에서 자주 사와가지고.
좋은 건 아니면 무서워. 응.
근데 이 이제 오늘로 끝이네.
언제까지 금억인데?
7월 15일까지.
<gasps> 그렇게 길다고? 5, 6, 7, 한 두 달?
쥐치는 7월 31일까지다.
지신 석 달이나 돼.
감성돔은 한 달인데. 그리고 이제 또 5월 24일 되면 또 문어도 금어기 들어가거든. 지금부터 문어 한번 쟁겨놔야 되는데, 5월 연휴 끝나고 나서, 어버이날 행사로 제가 해가지고 제가 그 전복을 갖다가 조금 몇 개 더 해볼까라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준비가 잘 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아마 하게 되면 한 어버이날 지나야 안 되겠나 싶은데, 물때가 예의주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그리고 그 뒤에, 와이고 좋아, 소리 좋아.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문어가 5월 24일부터 금어기이기 때문에 그것도 제가 한번 문어를 조금 가져와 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필요하신 분들은 지켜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렇게 해서 저는 한번 썰어봤습니다. 아, 오늘 또 보내줘야 되는데 맛있겠다. 먹어봐라 한번. 저는 새꼬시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저는 새꼬시. 아, 한 점씩 잡으면 이거 새꼬시를 본데 두 점씩 잡아야 되네.
음.
맛있다. 맛있네. 많이 봐.
고추를 넣었어.
야, 진짜 영롱하다. 내 카메라 결제를 하고 있어. <laughs> 밥 좀 얹어갖고 밥을 못 먹기 때문에 배가 고프다.
음, 맛있다.
아, 묵은 김치 안 꺼내놓고 또 새김치를 꺼내놨네. <laughs> 오늘 마 죽을 수도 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묵고 죽으라고 봐라. 까불 따라준다 이거. 이 맛은 진짜 어디 가도 따라갈 수가 없다. 따라갈 수가 없어. 곱창 김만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laughs>
적당히 해라.
아무튼 오늘 뭐 끝나는 마당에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 수 있게 돼서 뭐 좀 죄송스럽습니다. 우짜깁니까? 우는 사람은 무야지. 기름지니까 와사비를 많이 넣어도 와사비 매운 걸 모르겠다. 좀 더 넣을까?
쌈장 이마에 넣어줘야지. 한 점에.
이 쌈장을 좀 과소비하더라. <laughs> 자, 요렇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을 시즌 되면 또 저런 많이 나올 거니까 그때 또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봄철에 바닷가에 있는 분들은 저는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뭐 또 내년 봄까지 기다리려면 거의 뭐 10달, 9달 남았지만은 기다린 보람이 있을 거예요. 가을 전어는 좀 심심해. 기름기가 없어가지고. 요렇게 먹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저 백돔 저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와, 한 6자 정도 되겠는데 빵도 괜찮고, 와, 4kg 반 어떻게 팔 거고 100만원짜리로 한 마리 딱 잡아갖고 부모님하고 이렇게 딱 푹 끼려가지고 맞지 해먹고 효도 삼아서 딱 먹으면 바로 왕효자 되는 건데. <laughs> 들어와 들어와.
당분간 지났는데도 안 풀리잖아. 우리가 먹자. 우리가 먹자. 비켜. 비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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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지 말라고. 말 안 듣는 애. 저리 가라고, 니.